어, 앞서 들으셨겠지만 요번 차임부터 저희가 유튜브 촬영을 시작할 거라. 자, 출발할게요. 양팔 벌려서 뒤에 손잡이들 꼭 잡고요. 야, 일로와. <laughs> 이것들이. 아, 야, 우리 쪼꼬미 망둥이 기로로 이것들이 방학해서 염색을 염, 염색을 누가 봐도 얼룩덜룩하니 누가 봐도 집에서 했어. 누가 봐도 같이 했어. 야, 쪼꼬미 네가 해줬다며 제 머리를. 어? 야, 네 머리는 그나마 좀 양호한데 제 머리 왜 저래? 어? 쟤 왜? <laughs> 야, 너 일로 와. 어? 이 외래산 망둥아. <laughs> 우리 로로만 멀쩡해. 깜짝머리 로로. 로로는 눈화장이 진해졌어. 아우, 나 요것들 방학했다고 염색한 거 봐요. 나 어저께 보고 깜짝 놀랐어. 어? 저기 너 왜 이래? <laughs> 너 왜 날라차기를 해? 개굴 개굴 개구리 노래를 한다. 야, 기로로 어쭈. <laughs> 어쭈 잘 뛰는데. 너 자연스럽게 거기 옆에 오빠들한테 간다 너. 어? 너 오빠들 표정 다 진지해진 거 못 봤지? 조심해. 어, 너는 케로로나 만나시지 기로로인데. 이 자세도 뭔가 개구리 같아. 야, 조심해. 망둥이가 자, 자꾸 네 궁뎅이 만지고 있어. 와, 나 진짜 내가 살면서 태어나서 봤던 레깅스 중에 가장 무서워요. 어, 나 진짜 처음 봤어. 세상에 이게 레깅스니, 이게 레깅스니 옷이니 이게? 이게 피부지 이게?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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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뎅이로 오이 오이 아쭈. 야, 망둥이. <laughs> 나, 나 이 청남만 그 자세 왜 그래요? 어머? 어? 어, 졸라 웃기다. 이 얼굴도 웃기게 생겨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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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치기. 어, 이 박자를 맞춰야 되는데, 그지? 이거 좀 빨리도 되나? 어, 빨리 하면 점으로 뛰네. 의사사사. 국민체조 시작. 다다다다. 어, 지가 지금 되게 귀여운 줄 알아. <laughs> 아니, 바지는 어디까지 올린 거야? 몇 살이에요? 저기 빨리 얘기해. 시간 없으니까 그냥. 스물하나? 좀 귀척하지 마, 진짜. 아, 이거 많이 타봤나 봐. 그쵸? 어디서 왔어요? 지역이? 서울. 아, 어렸을 때 탔겠다. 중고등 때. 그 실내 디팡 애기들 타는데. 근데 거기 거랑 틀려서 <laughs> 이러고 타면 사람들이 이상하게 볼까봐. 근데 원래 중고등 때 한창 그렇게 놀 텐데. 나이가 스물하나야. 남자친구 있어? 우리 스물하나?
옆에 친구도 없고? 어, 둘 다 싱글이야? 걔는 있고 너는 없어? 내 예상대로야. <laughs> 이달했어도 안 믿었어. 알았어. 그 바지 좀만 내려 입으면 안 돼? 그 리액션 너무 과하게 안 해도 돼. 그 대본 준 거 같잖아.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타요. 오버하지 말고. 너무 오버하면 그거 다 편집되거든. 알겠죠? 야, 평소처럼 타. 오버하지 마. 어차피 유튜브 스타 되는 거요. 아, 커플. 여긴 커플이고 오른쪽에 그 남자 두 명 뭐야? 내지 일행이야? 여자친구고 남자친구 친구들이야? 이 눈치 더럽게 없네. 야, 친구가 둘이 놀이동산 데이트 한다는데 혹시 너네도 커플이냐? 너무 붙어있는 거 아니야? <laughs> 너넨 여자친구들 없어? 야, 얘 여친구 여자친구 입장도 들어봐야 돼. 제 마음속으로 니들을 한 열두 번은 죽였다고. 야, 여친. 쟤네 여친 생기면 나중에 에버랜드 갈 때 니네 둘이 같이 쫓아가 버려. 알겠지? 이 눈치 없는 것들이 그냥. 아, 나 염색하면 나 걸그룹이 될 줄 알았는데. 나 머리 염색하면 막 아이돌이 될 줄 알았어. <laughs> 누가 봐도, 누가 봐도 그냥 급식 일진들인데. <laughs> 어, 나 이렇게 뒷모습이 너무 부담돼. 아, 얘. 내 망둥이는 벌써 뒷모습이 약간 우리 엄마 필이야. 우리 엄마가 레깅스 입으면 딱 뒷모습이 저렇거든. 사람들이 웬만해서 뒤에서 못 걸어. 무섭대. 야, 얘네 왜 남자끼리 뒤에서 이렇게 잡아주고 있냐? <laughs> 뭐 하는 거야? 야, 설마 이거 두 커플이야? 이것도 수상해 아주 그냥. 아, 여긴 뭐야? 아, 나 조금 해라. 아우, 저 또 엄마 또, 또 뺑꾸도 새벽 신고 와가지고 저. 야, 일로 와. 아우, 나 이 둘 다 어디 뭐 스머프 반바지만 해가지고 이거. 아치, 뭐 이렇게 신났어 너? 랄랄랄랄랄랄. 그 중심 잡는 거야? 양쪽 팔을? 랄랄랄랄랄랄 랄랄랄랄. 야, 너 걷는 게 되게 좀비 같아. 랄랄랄랄랄 랄랄랄랄랄. 어쭈 안 너무 랄랄랄랄랄 랄랄랄랄랄. 야, 이거 안 너무 이 날개 피고 지자리 찾아가네. <laughs> 이거 어디 뭐 내비를 켰나? 몇 학년들이야? 어? 우리 깜장잠바디네. 이제 중학교 일 학년 되는 거야? 아, 이제 중이 되는 거야? <laughs> 나 얘네 화장한 거 보면 너무 웃기지 않아요? <laughs> 너무 재밌어. 지금 얘네 눈 화장한 거 봐. 야, 피부 다 썩어 이 녀석들아. 그냥 서클렌즈 좀 그만 끼고 그거. 어? 나중에 그 각막 다 깎아 먹는다니까. 내가 이쁘면 얘기를 안 해.
니들 때는 기초 화장만 해, 기초 화장만. 그게 제일 이쁜 거야. 니들 때문이야. 일로 와. 야, 야, 순천 어딨어? 너네가 거기서 좀 더 진화하면 여기 언니들 보이지? 아, 이 언니들 보여? <laughs> 이렇게 된다고. 어? 미, 믿기진 않겠지만 니들이랑 친구라고. 야, 나 애들은 다 착한 줄 알았어. 어? 아따, 이 전라도 그냥 아주 눈화장을 흐블나게 해버렸구마잉. 야, 이 남자끼리 왜 자꾸 밑에서 끌어? 맞아. 맞아, 우리도 그냥 사귀자. 맞아. 요즘 가뜩이나 여자가 부족하다는데. 맞아. 아쭈, 너 그거 조심해. 자꾸 왼손으로. 어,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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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여자친구 어디 가요? 이 사랑과 전쟁인가? 야, 그 남자친구 구경만 하고 있으면 어떡해. 자기야, 자기야 어디가? 자기 미안해. 나 사실 이 친구를 더 많이 보기 위해 자기랑 만나는 거였어. 오, 야, 이거 흥미진진한데. 야, 이거 뭐 흔들린 우정인가? 야, 거기 그만 밀어요, 아가씨들. 그 옆에 노랑머리 주짓수 선수네. 조심해. 괜히 거기 트라이앵글 초크라도. 아우, 나 앉았다 일어나, 앉았다 일어나, 앉았다 일어. 이게 애기들이 이러면 재밌을 건데 귀엽게 봐줄 건데 나이가 스물하나니까 웃겨서 그렇지. 앉았다 일어나고, 앉았다 일어나고. 야, 저기 앞에 가서 버스를 타요. 야, 저기 이십삼 번 노선도 길어서 한 번 환승하면 다섯 시간 탈 수 있다. 기본적으로. 자, 잠깐 쉬었다가 마무리할게요. 자, 수고들 많았습니다. 이제 정리하러 가요. 아, 나 이거 <laughs> 화장한 거 봐. 예, 너 일로 와. 아니, 나 이쁘게 생긴 애기들이 왜 이렇게 화장으로 얼굴을 망쳐? 이 둘이서 뭐하냐? 얘네 뭐 목마 타냐? 어? 야, 목 조르지 마. 자, 마지막이에요. 어, 라스트. 어, 어, 그 마스크 채워야죠, 마스크. 어, 이 친구한테 채워달라 그러는 거야? 지가, <laughs> 지가. 어, 위로 좀 올려요, 마스크. 아니, 성인이 있어야. 어? 성인이 한 명 있긴 한데, 그 놀이기구 이렇게 타는 분인데 괜찮아요, 이분? 이분 어때요? <laughs> 야, 남방. 야, 귀여운 척 좀 보여줘. 어, 저기 오빠들 다 너만 쳐다보잖아. 이게 갑자기 왜 부끄러워져? 어, 자신 있게 얼굴 보여줘. 내려가서 마스크만 안 내리면 돼, 알겠지? 이렇게 타는 근데 어때요? 디팡 이렇게 타는 여자 <laughs> 어때요? 왜 대답을 안 해? 이것들이 그냥.
아, 다들 주말에들 휴일애들 저녁 때 한번 놀아요. 그 주말에 저녁 때 오면 진짜 걸그룹 같은 아가씨들이 오는데. 아, 일로와 노랑개구리들. 아, 우리 개구리, 쪼꼬미, 망둥이 이것들이 순서대로 서 있네. 기순서대로야? 우리 쪼꼬미가 제일 작지 않냐? 그지? 아, 망둥. 아, 머리 언제 굴 빼? <laughs> 망둥. 야, 깜짝머리가 훨씬 이쁜데. 언니가 너 안티야. 아, 망둥. 지 머리는 또 염색 잘 있어. 우리 망둥이만 그냥 머리를 이렇게 얼룩덜룩을 만들었어. 일로와. 어, 야, 왜 언니를 엉덩이로 때리고 그래? 아추구리. 야, 이거 뭐 둘이서 굴렁쇠를 어떻게 <laughs> 저래? 어떻게 그렇게 넘어가? 아니, 거기 옆에 오빠들이 있는데 좀 도와줘요. 좀 동생이라고 생각. 어머, 야, 그 신발 들고, 어이, 어이, 살살. 이거 어디 전라남도까지 갔대 벌써. <laughs> 어? 야, 이 정도면 보험 처리해야 돼. 야, 망둥, 너는 그 등치로 막 부딪히면 사람들 놀래. 어머, 언니 신발 살래요. 이거 한 짝 팔아야 뒷판 한 번 더 타는데. 어머, 언니, 내가 발이 좀 커서 이백팔십 사이즈인데. <laughs> 언니 신발 살래. 어, 야, 언니 놀랬다, 야. 아따, 우리 전라도 그냥, 어? 이 가면 갈수록 점점 <laughs> 레벨을 이게. 어? 우리 전라도 순천. 야, 너네 오늘 온 거야? 순천? 아, 네, 오늘 온 거야? 아, 오늘 왔다가 또 며칠 자고 가? 오늘 가? 순천인데? 안 가? 이제 인천에 살아? 이제? 아, 그 가. 야, 너 머리 짧은데 너 왜 이렇게 화장이 그렇게 됐어? 옆에 얘 쫓아하지 마. 아, 왜 이렇게 화장이 진해지는 거야? 나 진짜 징그러 죽겠어. 앞으로 밑에서도 인사하지 마. 그냥 나 무서워. <laughs> 애들 무서워. 아니, 근데 여기 커플보다 옆에 저 남자애 둘이 더 오붓하다. 맞아. 사랑해. 맞아.
I'm walking streets are empty.
너 바람 피지 마. 맞아.
The only thing I
어, 이것들이 여기서 오늘 커밍아웃을 하네.
I'm getting stronger.
자, 옆에 우리 중딩들도 수고했고. 이게 창피하니까 고개도 못 돌리고 이게 뭐냐? 아?
I've been flying down from London to
아우, 나 이 쬐끔해가지고 그냥. 야, 저 핫팩 때문에 너는 일어나니까 진짜 작은 게 딱 보인다. 아우, 나 이 조그만데 저렇게 화장한 거야? 아우, 나 진짜 웃기지 않아서. 일로 와. <laughs> 엄마 화장을. 엄마 화장품 새로 쓰지 마. 알겠어, 몰랐어. 오, 쟤 어떻게 저렇게 엎드려 있냐, 쟤. 아쭈구리, 이거 왜 뒷발차기를. 이 오토바이 시동 걸고 있네, 그냥. 부릉, 부릉. 아쭈, 어, 뭐해? 엄마 신발 갖다 주게? 그 신발 사면 그 핫팩은 사은품으로 주는 건가? 야, 신발 굽이 틀리니까 걷는 게 좀 힘들다, 그치?
자, 마지막 타느라 수고들 했고요. 자, 내려갈 때 자리 빠진 물건 있나 확인들 해보시고, 자, 올라오신 쪽 반대쪽 내려가시면 됩니다. 자, 안녕히들 가시고요. 자, 좋은 시간 되세요. 마지막 여기까지. Thank you.